기억은 참 신기하죠. 좋은 기억은 자꾸 흐릿해지고 못 지킨 약속은 도리어 선명해집니다. 그 기억의 끝에 누구의 얼굴이 떠오르시나요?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선명해지는 날들이 있습니다. 불 꺼진 방안, 작은 탁상시계의 소리마저 귀에 박히는 그런 순간에 문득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웃고 있는데 왜 나는 가슴이 저려올까요? 기억 저편에서 떠오르는 한 장면. 내가 꼭 할게, 기억할게, 기다릴게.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약속을 주고받습니다. 때로는 사랑해서, 때로는 미안해서, 때로는 그냥 그 자리를 모면하고 싶어서. 하지만 시간은 말의 무게를 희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기억은 우리를 시험하죠. 누구는 그 약속을 잊고, 누구는 아직도 품고 살아갑니다. 그 차이에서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가 마음속에 남아 늦은 밤 눈시울을 뜨겁게 합니다. 한 철학자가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킬 만한 좋은 기억력을 지녀야 한다. 그러고 보니 약속을 기억한다는 건 단지 말을 되새기는 게 아니라 그때의 마음, 그 사람의 표정, 나의 진심까지 모두 안고 간다는 뜻이겠죠. 어쩌면 중년이란 자신이 해온 말들의 무게와 지키지 못한 약속의 그림자를 껴안고 가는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나는 기억하고 있는데 상대는 잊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참 많은 감정이 스쳐갑니다. 서운함, 아쉬움, 어쩌면 분노까지. 그런데 그 밑바닥엔 한 줄기 바람처럼 스미는 다정한 감정이 있습니다. 나는 진심이었다. 그래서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이 말은 때로는 위로이고 때로는 스스로를 붙드는 마지막 끈이 됩니다. 그리움은 기억을 먹고 자라고 기억은 약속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그 약속이 깨어졌을 때보다 그걸 기억하고 있는 나 자신이 더 마음 아픈 법입니다. 그러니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그 약속, 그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그 약속은 상대에게 전하지 못한 원망인가요? 아니면 당신이 아직도 그 사람을 잊지 못한다는 증거일까요? 시간은 흘러갑니다. 하지만 기억은 우리 안에 오래 머뭅니다. 특히 약속은 더 그렇습니다. 사람의 말이 가벼워질수록 세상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무너집니다. 말은 공기처럼 흘러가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의 마음은 그날 이후로 달라집니다. 꼭 도와줄게. 한번 보자. 언제 한잔하자. 짧은 인사 같지만 누군가에겐 의지가 되고 또 누군가에겐 살아갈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말이 지켜지지 않을 때 말보다 더 큰 무게가 남습니다. 말의 무게는 말한 사람이 아니라 기억하는 사람의 어깨 위에 얹힙니다. 지키지 못한 약속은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는 이에게는 오히려 선명해집니다. 중년이란 그 많은 약속 중 누구는 잊고 누구는 여전히 기억하는 경계 위에 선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더 외로워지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이제는 묻지 않기 때문에 그 말 아직도 믿고 있니? 라고 철학자는 말합니다. 약속은 책임이 아니라 기억이다. 책임은 지고 말 수 있지만 기억은 남습니다. 때로는 짐이 되어, 때로는 부끄러움이 되어 살아간다는 건 그 부끄러움까지도 데리고 가는 일입니다. 아직도 문득 떠오르는 얼굴, 아직도 가슴속에 남은 말 한마디, 그 말이 당신을 붙잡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약속을 믿은 게 아니라 사람을 믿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말보다 마음을 듣고 기억보다 진심을 느낍니다. 그래서 당신이 받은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을지라도, 그 말이 허공에 날아가 버렸을지라도 그 안에 담긴 마음을 당신은 아직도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지키는 당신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말은 흔들려도 마음은 오래 남습니다. 특히 진심이 담긴 약속은 당신이 그렇게 기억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시간은 누군가의 삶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던 겁니다. 지나온 계절을 돌아볼 때 가장 또렷한 건 웃음보다 말입니다. 그날 들었던 한마디, 무심히 건넨 듯했지만 이상하게 마음에 남아 떠나질 않죠. 누군가는 이미 오래전에 흘려보냈을 그 말 한 조각. 당신은 지금도 가슴속에 꾹 담아두고 계시지요. 그건 어쩌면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기댈 수 있던 한 조각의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한 철학자가 말했어요. 말은 기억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심장 깊은 곳에 눌러앉는다고. 그래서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을지라도 당신이 약속을 탓하기보다 자꾸 그 사람을 떠올린다면 그건 당신 마음이 아직 닫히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나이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와 나눈 말이 아니라 그 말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애썼는지가 남는다는 걸. 그리고 그 애씀은 상대가 알아주지 않아도 자기 자신을 지키는 일이 되곤 하죠. 어떤 사람은 말해놓고 곧 잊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지켜보며 기다리고 그 시간 속에서 스스로를 다듬습니다. 기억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의 선택이자 사랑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우리는 말보다 의도를 먼저 의심하게 되었고 약속보다 상황을 먼저 이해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걸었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 하나에 한 계절을 혹은 몇 해를 견뎌낸 당신이 있습니다. 잊어도 되는 약속이라면 애초에 그토록 선명하게 남지 않았겠지요. 그러니 지금도 가끔 문득 그날의 장면이 떠오르고 그때의 공기 냄새까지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그 시간을 가볍게 지나오지 않았다는 뜻일 겁니다. 마음이 움직인 순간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 하나쯤은 잊고 사는 세상 속에서도 끝내 지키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 이름 하나 불러보는 밤, 그 사람도 어딘가에서 당신을 생각하고 있진 않을까요? 기억은 늘 조용히 찾아옵니다. 문득 스친 음악 한 소절, 창밖을 스미는 저녁 햇살, 그리고 오래전 들었던 말 하나, 지켜지지 않은 약속은 기억 속에서 오래 머뭅니다. 그때는 별 뜻 없이 들은 말일지도 모르지만 시간이 흐른 후에도 잊히지 않는 건 그 말을 들을 당시에 내 마음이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기대어 조금 더 살아보자고, 조금 더 버텨보자고 자기 자신과 타협했던 순간들이 있죠. 그렇기에 그 약속을 잊은 사람보다 그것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더 아프고 더 조용히 무너집니다. 잊은 사람은 그저 바빴던 걸 수도 있습니다. 혹은 애써 외면한 걸 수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그 빈자리를 껴안은 채 살아갑니다. 그것이 얼마나 쓸쓸한 일인지 당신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기억은 단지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비추는 거울이라고요. 누구의 말에 기대어 살았는지, 누구의 약속을 믿고 버텼는지, 그 모든 흔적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은 단지 상처받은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을 깊이 살아낸 사람입니다. 지켜지지 않은 약속에 조금씩 마음이 닳아가면서도 끝내 그 사람을 원망하지 못한 채 조용히 등을 돌린 적 있으셨을 겁니다. 그건 약해진 게 아니라 당신 마음이 너무 단단해서 함부로 무너질 수 없었던 거죠. 말이라는 건 기억하는 사람에게만 책임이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아직도 당신을 울린다면 그건 그 약속을 진심으로 받아들였다는 가장 고운 증거일 겁니다. 어쩌면 우리 삶의 많은 장면들은 지켜지지 않은 약속들로 채워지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다시 누군가와 말을 나누고 그 말들 속에서 길을 찾습니다. 기억은 흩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깊이 들은 말, 그 말이 만든 감정, 그 모든 순간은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약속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당신은 그 말의 주인을 기다리는 걸까요? 아니면 그 기억 속에 나 자신을 위로하고 있는 걸까요? 어느 날 문득 누군가의 말이 마음을 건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건 꼭 지금의 상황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래전 내가 건넨 말, 혹은 누군가에게 들었던 한마디가 아직도 나를 지키고 있어서겠지요. 말은 사라지지만 그 말에 실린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말을 나눕니다. 때로는 가볍게, 때로는 진지하게, 그러나 진심은 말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특히 중년의 시간을 건너는 이들에게 말이란 단순한 약속 이상의 무게를 지닙니다. 잘 지내라는 인사조차 더 이상 단순한 말로 들리지 않지요. 말을 꺼내는 일보다 그 말을 다시 꺼내지 않는 일이 더 많은 감정을 품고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다시는 그 약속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속으로 한 번 더 꺼내봅니다. 기억 속에서만 이어지는 약속, 다시는 이어질 수 없는 이야기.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거기 머물러 있지요. 사람은 말보다 마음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기억은 늘 선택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지우고 무엇을 남길지. 그 기준은 결국 내가 얼마나 진심이었는가에 따라 결정되니까요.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지키지 못한 약속은 비난보다 오히려 애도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그만큼 그 말에는 뜻이 있었고 그만큼 그 약속은 누군가의 삶의 의미였다는 이야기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기보다 누군가의 말을 끝까지 기억하는 사람이 되기를 선택합니다. 기억은 고통이지만 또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때로 외면당하고 말은 때로 지켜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은 우리를 사람이게 합니다. 그 기억 하나로 한 시절을 견디고 그 말 한 줄로 마음을 추스를 수 있었던 그날처럼 오늘도 그때 그 말이 당신 마음 어딘가에 조용히 살아있다면 그건 지켜지지 않은 약속이 아니라 당신이 지켜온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은 언제나 다시 누군가를 살리는 언어가 됩니다. 어떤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흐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선명해지지요. 말끝의 떨림, 눈동자의 움직임, 그날의 공기와 마음까지 마치 어제 일처럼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기억 속에 또 다른 사람은 더는 그 장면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 문득 마음이 낙엽처럼 가라앉습니다. 나만 간직하고 있었구나. 나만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던 거구나. 어쩌면 중년의 시간은 이렇게 홀로 기억하는 약속들로 하루하루 채워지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철학자는 말합니다. 기억은 혼자서라도 품을 수 있는 사랑의 방식이라고. 누군가와 나눈 약속이 더는 함께 걷지 않는 길이 되었을지라도 그때의 진심을 품고 있다는 것만으로 당신은 그 시간을 온전히 살아낸 사람이 됩니다. 중년이 된다는 건 잊는 법보다는 기억하는 법을 더 많이 배우는 일입니다. 젊을 땐 상처를 쉽게 밀어냈지만 이제는 그 상처에 앉아 조용히 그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깊어집니다. 이해할 수 없던 말들이 조금씩 가슴에 스며들기 시작하고 이제는 묻지 않게 됩니다. 왜 약속을 지키지 않았냐고, 왜 나만 기억하고 있냐고. 대신 조용히 되놉니다. 나는 그 시간을 사랑했다. 말은 쉽게 사라져도 그 말을 품은 사람의 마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억은 그런 마음에만 찾아옵니다. 말의 그림자를 붙들고 그 안에 담긴 진심을 오래도록 품고 있는 사람에게만. 그래서 당신의 기억이 아픈 건 당신이 그만큼 진심이었다는 증거입니다. 그 마음이 누구에게 닿지 않았더라도 그 자체로 이미 귀한 일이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기억은 흔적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지켜지지 않은 약속이 남긴 상처가 결국 당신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면 그 기억은 사라질 이유가 없습니다. 세상은 잊고 상대도 잊었을지 몰라도 당신만은 기억하고 있다면 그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는 셈입니다. 당신이 간직하고 있는 그 말, 그것이 비록 돌아오지 못할 길이라 해도 그 마음만큼은 당신을 향해 오래도록 빛나고 있을 겁니다. 가끔은 끝내 지키지 못한 약속이 마음속에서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곤 합니다. 말을 했던 사람도 들었던 사람도 그 순간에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예측하지 못한 길로 흘러가죠. 그렇게 말은 흘렀고 시간은 지나갔고 결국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기억하고 있는 당신이 있습니다. 그 말이 단지 말이 아니었기에, 그 안에 담긴 마음까지 함께 품고 있었기에. 철학자는 말합니다. 지키지 못한 말 속에는 때로는 더 큰 진심이 숨어 있다고. 삶의 모퉁이를 돌아나가며 당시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다짐들이 점점 무거워지고 끝내 실현되지 못한 채 기억 속에 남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지금도 선명하다면 그 약속이 실현되지 않았더라도 그 순간만큼은 진짜였다는 의미겠지요. 중년의 우리는 그런 말들을 하나둘 떠올립니다. 지키지 못했지만 거짓말은 아니었던 말들, 그 말들로 마음을 데우며 때로는 혼자서 조용히 사과하고 때로는 미소 지으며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끝내 지키지 못한 약속이 있으실 겁니다. 그 약속이 자꾸 마음에 걸린다면 그건 그 말을 함부로 내뱉지 않았다는 증거이고, 당신이 그걸 기억하고 있다면 그 말은 여전히 살아있는 마음이란 뜻입니다. 누군가를 향해 했던 다짐, 스스로에게 했던 약속, 그 중에는 지켜지지 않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말은 사라져도 그 마음은 남습니다. 때론 한 사람의 마음을 지켜낸 말이 결국 또 다른 누군가를 위로하는 문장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당신이 지키지 못한 그 약속도 어디선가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마음을 담았던 말은 비록 도착하지 못하더라도 그 길 위에 남은 흔적들은 언젠가 다시 누군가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겁니다. 말이란 결국 마음의 궤적이니까요. 이제 묻습니다. 그토록 오래 기억한 말, 지키지 못한 말, 그 말의 자리에 남아있는 건 죄책감인가요? 아니면 그리움인가요? 그 대답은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말을 기억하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은 앞으로 흐르지만 기억은 늘 뒤를 돌아봅니다. 문득 떠오르는 말 한마디, 기다릴게, 괜찮을 거야, 그땐 미안했어. 그 말들 안에 담긴 온기와 미안함, 그리고 그 마음을 들었던 당신의 얼굴. 기억은 그렇게 끝나지 않은 대화를 우리 안에서 반복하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지나간 일이라고 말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죠. 당시에는 다 말하지 못했던 것들, 떠나간 뒤에야 비로소 들리는 목소리, 그런 것들이 기억 속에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자는 말합니다. 기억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스스로와 이어가는 지속적인 대화라고. 당신이 지켜내고 있는 약속은 아마도 상대방을 위한 것이라기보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말을 붙들고 살아왔기에, 그 말 속에서 나 자신을 지켜왔기에 그것이 지금 당신의 침묵과 기다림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약속을 기억합니다. 어떤 이는 물건을 통해, 어떤 이는 노래나 냄새 속에서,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침묵 속에서 그 모든 기억을 조용히 꺼내봅니다. 기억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우리의 삶을 만지고 지나갑니다. 한때 당신이 믿었던 약속, 그 믿음은 당신을 어디까지 데려갔었나요? 멀어진 관계 앞에서 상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당신 마음속에선 수없이 많은 말들이 오갔을 겁니다. 그 대화가 끝나지 않았기에 당신은 아직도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일지도 모르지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불완전한 진심들이 지금도 당신 안에서 말을 걸고 있는 거죠. 그 기억을 껴안고 살아간다는 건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켜지지 못한 약속을 완전히 흘려보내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말은 입 밖으로 꺼낸 순간보다 그걸 지키지 못한 뒤의 시간이 훨씬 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은 그 시간을 묵묵히 지나왔습니다. 말이 끝나도 마음이 끝나지 않는다는 걸 기억은 우리에게 끝내 알려줍니다. 당신이 아직도 품고 있는 그 말, 그건 끝난 약속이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는 대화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인사처럼 가볍게 나눈 말부터 심장 깊은 곳에서 끌어올린 고백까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떤 말은 기억나지 않고 어떤 말은 가슴에 그대로 남아있죠. 그 차이는 단지 말의 내용 때문이 아닙니다. 그 말에 담긴 마음의 온도, 그리고 그 순간의 진심이 기억 속에 스며들어 남게 되는 겁니다. 지켜지지 않은 약속은 종종 아픔으로 남습니다. 말은 짧았고 지키는 일은 어려웠으며 결국 어떤 말은 실현되지 못한 채 멈춰버리기도 하지요. 그러나 철학자는 말합니다. 지켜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 말이 모두 거짓은 아니라고요. 그 말이 나온 순간만큼은 진심이었기 때문에 그 말을 들었던 당신의 마음이 지금도 그렇게 흔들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말보다 상황이 앞서는 날이 있습니다. 감정보다 현실이 더 거세게 밀려들 때 우리는 말보다 침묵을 택하고 약속보다 거리두기를 선택하게 되죠. 그렇게 멀어진 관계들 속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기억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기억하고 있다는 건 하나의 선택입니다. 누구는 쉽게 잊고 누구는 오래 붙잡습니다. 그리고 붙잡고 있는 사람은 그 약속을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랬듯이요. 그 약속은 비록 지켜지지 않았지만 그 말에 담긴 마음을 지금껏 품어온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는 겁니다. 기억은 시간이 아니라 진심의 농도로 남는다는 것을 우리는 중년의 문턱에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당신이 오래도록 간직한 말, 그 말이 떠오를 때마다 눈가가 젖어오는 이유는 그 말을 주었던 사람을 잊지 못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때의 당신 자신을 잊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을 믿었던, 그 말을 기다렸던, 그 마음으로 살아냈던 나 자신이 말보다, 약속보다 오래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모든 시간 동안 묵묵히 견디고 혼자서도 마음을 지켜낸 당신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속에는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들었던 말, 내가 건넨 말, 끝내 하지 못했던 말, 그리고 그 중에는 지켜지지 못한 말들도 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들이 유독 오래 남습니다. 어느 날 문득 오래전의 한 문장이 가슴속을 파고들어 잠 못 이루게 만들고 그 말 하나 때문에 어떤 관계는 끝났고 또 어떤 관계는 이름 없는 그리움이 되어 남기도 했습니다. 중년이라는 시간 앞에서 우리는 묻고 또 묻습니다. 그 말을 왜 믿었는지, 그 약속을 왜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지. 철학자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키지 못한 말은 어쩌면 그 사람이 지키고 싶었던 마음의 깊이만큼 남겨진 것이라고. 말은 멈췄지만 당신은 그 이후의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묵묵히, 때로는 억울하게, 그러면서도 끝내 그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지켜지지 못한 말이 남긴 건 허탈함만이 아닙니다. 그 말을 기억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 마음 하나 붙잡고 누군가는 외로움을 견뎌냈고 누군가는 스스로를 다잡았으며 어떤 사람은 다시는 쉽게 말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지요. 말이라는 건 결국 누군가의 세계를 열어주는 열쇠였습니다. 그리고 열렸던 마음은 비록 닫히더라도 그 흔적이 사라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당신이 아직도 그 말을 기억하고 있다면 그건 당신 안에 여전히 그때의 따뜻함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는 그 기억을 밀어내고 자기 합리화하며 지나갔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그 기억을 껴안고 자신의 하루를 조금 더 성실하게 살아냈습니다. 그렇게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되었고 그 무게만큼 조용해진 사람이 되었지요. 지켜지지 못한 말. 그 끝에는 종종 침묵이 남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누군가는 여전히 그 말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사람이 당신이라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 어딘가엔 말의 온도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온기에 의지해 조금씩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 하나가 가슴에 남아있다면 그건 약속이 아니라 삶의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지켜지지 않았지만 그 말은 당신을 무너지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지탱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말을 떠올리는 당신의 마음도 누군가에겐 또 다른 약속이 될지 모릅니다. 그 약속은 말보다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되니까요. 지켜지지 않은 약속에도 마음은 여전히 머뭅니다. 말은 흘러가지만 그 말에 담긴 당신의 진심은 오늘도 누군가의 하루를 조용히 붙들고 있겠지요.